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을 알려드리는 기술자입니다. 오늘은 농약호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농약호스를 추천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웹서핑을 하다가 찾았습니다. 자, 일단 네이버로 가시고요. 농약호스를 칩니다. 호스, 농약호스. 농약호스를 치면 이 밑으로 내리면 네이버 쇼핑에 첫 번째 등장합니다. 농협 납품호스 세종플렉스 국산 100%. 여기 세종플렉스라는 회사가 82년도에 생겼는데 호스 분야에서 아주 좋은 성능을 발휘한다고 해요. 호스 부분에 4년 연속 1위고, 네, 20m가 26,000원 밖에 안 해요. 중국산하고 차이가 없어요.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중국산보다 쌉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삽니다. 20m 메타수에 맞춰서 여러분들은 구매를 하세요. 이거 30m 같은 경우에도 8,000원, 34,000원 밖에 안 하네요. 80m 같은 경우도 34,000원. 30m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호스 여러 가지를 만드니까 잘 한 번씩 보시고요. 여기 기타 호스 용품에서 보면은 여기 수동 호스릴 이게 필요합니다. 그 호스만 사면 좀 정리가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요거 릴 35,600원이면 아주 좋은 가격이에요. 이거 소형 소자도 하나 삽니다. 보면은 미니 호스 릴, 미니 호스 35,600원. 여기도 장바구니에 넣고, 자, 장바구니에 닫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거 육각조, 육각조만 사셔도 됩니다. 육각조만 사셔도 되고, 호스 조임니플은 클램프로 대신하셔도 돼요. 예, 호스 조임니플이 가격이, 호스 조임니플은 볼게요. 육각조는 그 다음에 일반 캡은 필요 없고요. 육각조 하나, 그 다음에 호스 조임니플이 1200원 하네요. 1200원. 얘는 아, 3,200원이네. 조임니플이 상당히 비싸네. 일단 저는 두 개를 사볼 거예요. 두 개를 사볼 건데, 이거 클램프로 대신해도 되는데 조임니플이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서 한번 사볼게요. 어차피 두 개가 필요할 것 같아요. 조임니플. 그 다음에 한 번 더 눌러서 회전자. 여러분께서 다른 건 안 사셔도 이 육각조하고, 육각조에서도 저거 암나사 있잖아요. 암나사하고 이 회전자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호스 니플이라고도 이야기하거든요, 육각조를. 그러니까 육각조와 회전자는 반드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11,500원 하네. 아, 이게 조임니플이 너무 비싸네. 아무튼 이걸 사가지고 장바구니에 넣고.
짠! 야외로 나왔습니다. 오늘 택배가 왔어요. 택배 주소는 안 보이게. 자, 이 회사 제품은 야, 다 좋은데 이 보관상 힘들겠네. 그죠? 예, 보관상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20m 제품인데 한쪽은 암나사, 한쪽은 순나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말씀드렸다시피 4분의 1 사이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제가 부품을 추가 주문을 했어요. 짠! 잠깐만. 요게 요 육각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육각조. 얘는 회전자, 요렇게 회전합니다. 풀리지가 않고 회전만 계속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전자, 그 다음에 조임니플, 이거는 이 호스를 잘랐을 때 요렇게 해가지고 호스하고 엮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예, 요 조임니플 두 개, 회전자 하나, 육각조 하나, 육각조 하나. 자, 몽키 스패너로 살짝만 조여 주시고요. 이곳에 암나사를 끼워줍니다. 자, 요렇게 고정이 됐죠. 고정이 됐으면 제가 기존에 쓰던 회전자가 있어요. 회전자 하나를, 이게 암나사로 나오면 회전자가 필요 없는데 양쪽에 회전자가 있으면 호스 꼬임이 없어요. 그래서 참 좋아요. 그래서 이쪽에 회전자를 하나 또 달아줍니다. 얘를 달면 안 되는데? 에헤이, 이게 보통 피팅이 이렇게 플러스 피팅으로 나옵니다. 플러스와 플러스를 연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양쪽 암나사로 나오는 게 좋긴 한데, 야, 자르기 싫은데? 야, 여기 니플이 하나 있어야 되는구나. 니플이 있어야 되는데 니플만 있으면 되는데, 야, 이거 속상하네. 그렇다고 이거 새 부속을 잘라 가지고 이거를 암나사로 이 육각조, 이 호스 니플을 통해 가지고 얘를 끼워 가지고 하기는 너무 아깝지 않나요? 야, 이거 문제입니다. 요거 큰 문제인데 요거 해결 방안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게 기성으로 나오기 때문에 없어요. 없어서 속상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구불려도 어떤 그 변화가 나오지 않습니다. 상당히 제품이 균일하게 호스가 잘 밀착이 돼 있어요. 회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면 이 회사 제품이 어느 정도 성능이 어떤 게 좋은지 영상에 잘 나와 있습니다. 그거 참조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거 연결하는 거는 다음에 찍을게요. 이거 뭐지? 니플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를 자르기가 너무 아까워요. 자르지 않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번에 요 밑으로 역시 이거를 정리하는 게 별도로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물통을 옮기고, 으차차차차, 얘도 옮기고.
깔끔한 호스 정리를 위한 영상이 준비 중입니다. 2편을 기대해 주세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